15m네. 그리고 여기서 요건 이제 13m, 여기서부터 이렇게 딱 가는 게 여기 이제 11m, 여긴 10m, 여기는 8m, 여기서부터 시작하면은 여긴 7.8m. 이 칸도 4칸이잖아 지금. 7.8m. 지금 이 높이도 중요한데 4.1m 밖에 안 나. 아, 다시 에어컨짜리까지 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? 이건 또 3.9m 밖에 안 나오는데 에어컨까지 하면은 높이가 4m 잡고 해야 된다는 얘긴데, 에어컨까지가 높이가 4m 정도 나옵니다. 이거 좀 문제지 않습니까 그러면? 응? 이걸 풀로 써야 되는데 이걸 복층 사무실로 쓸 수 있는 거야? 아무래도 좀 의심스러운데 이거는. 안쪽, 이쪽 이런 격벽이 다 설치가 돼야 되는 건데 설치가 안 돼 있고 그냥 뻥 뚫려 있습니다 지금 현재.
자, 일단 여기까지 6층.